만두 만드는 중. 전화를 겁니다.
여보세요?
엄마, 참치 말이야.
엄마!
어? 만두 필요 지금 준오빠 만들고 있는데 참치 넣어도 돼?
허락받는
김가루 어디 있어 근데?
김가루 어디냐고?
어.
어, 밑에 싱크대 열어봐. 싱크대 열으면 있다.
네. 네.
밑에.
엄마, 그 다음에 참치 해도 돼?
어?
참치 넣어도 돼?
그래. 아니, 참치를 넣으면 기러기가 많아서 지금 실패할 것 같은데.
넣어도 돼?
아, 야, 그 중에 보면은 싱크대 밑에 열면은 델파인가?
어.
뭐 그거 엄마 맨날 하는 거 있잖아. 그거 일반 참치 말고 델리 그거 알지? 그 뭐지?
동만 참치.
참치 아니야, 그거 말고 그 참, 어?
마일드 참치. 마일드.
아, 그 참치 말고 다른 거 하나 있잖아.
허락받는 중.
델리.
잠깐만요.
우여곡절 끝에 허락받는데 성공.
좀 넣어. 됐어. 김가루는 일단 넣어보자.
참치와 씨름 중.
남자 호수리.
파이팅! 파이팅! 열어!
아니!
열어버려! 열어버리라고! 오랜 시간이 흘러서 열어버려! 열라고! 벌써 3시간이나 지났다고 임마! 빨리 열라고 이 나약한 녀석아! 무서워? 야, 너 잠깐만 카메라 좀 들고 있어봐. 야, 내 손 좀 비춰봐라. 어, 야, 씨발. 야, 잘 안 열리네? 아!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아! 개 아파. 개 아프다고.
줘봐. 줘봐.
여자가 따기로 한다. 여자가 도전! 어린 나이에도 정상입니다. 점점 따지고 있는 캡.
이발.
<laughs> 욕 쓰면서. 야, 그거 그런 거, 야, 그런 거, 야, 내 손가락 상처 났어. 오, 샹! 샹! 와, 깊어요.
씨발.
참고로 저는 심사위원입니다. 근데 구경하는데, 따! 따버려! 야, 따버리라고! 따! 겨우 만두 하나 때문에! 오! 야!
됐다. 어차피 아빠 국물 빼어 넣어.
내가 국물을 마시겠어.
솔직히 그래도 남자가 못 여는데 여자가 열면 좀 이상하지 않나? 하, 참.
아!
아, 야, 너 뭐해?
맞아.
야, 너 참치 이걸 부었어? 참치 이거 국물을 부어?
국물!
국물을 왜 여기서 부어?
네가 처마셔! 네가 마시면 될 거 아까워 죽겠네! 와, 진짜 빡치네. 한편 여자는 비벼 비벼
야, 유빈이가 먹지 말래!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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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 이쪽에 섞어였어야지. 비벼 비벼 비벼. 음식 만드는 사람이 안다는 비벼송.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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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주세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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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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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팍팍 넣어버려.
너.
오, 씨! <laughs> 캔째 넣어버리는데. 너 키웠어. 또 여는데.
오빠.
야, 그렇게 하다가 손가락 베인다. 아,
아, 그죠. 숟가락 줘.
숟가락 퍼 넣어! 퍼 넣어!
퍼 넣어, 퍼 넣어.
퍼 넣어! 됐다. 자, 퍼 넣어버려. 넣는다. 팍팍 넣는다.
싹싹 긁어 넣는다.
야, 참치가 좀 아깝지 않냐? 아깝다. 그건 착각의 우연일 뿐. 비벼, 비벼, 비벼. 오! 어떻게? 어떻게?
아, 나를 지켜.
어떻게? 어떻게?
괜찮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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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안 깨졌어.
오, 야, 근데 맛있겠다. 보기와는 다르게. 야, 냄새가.
마지막 비밀의 소스.
아니, 그때 솔직히 냄새가 좀 이상했어.
마지막 비밀의 소스 넣을까요?
아니, 좀 많이 썩는다, 근데. 솔직히. 많이
안 쏟았어.
마지막 비밀 소스!
비밀 소스. 이게 뭐지? 개봉박두!
넣으면 안 됩니다.
근데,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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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이게 뭐예요?
게내장.
게내장?
게내장이
솔직히 게내장을 넣는 건 좀 에바였어. 진짜.
다 들린다.
비밀 소스가. 다 들렸어요?
네.
아핫, 아핫.
먼저 섞습니다. 대신 넣습니다. 5개월 동안 숙성.
5개월 동안? 내장이 좀 썩을 것 같아.
나도 먹기 싫었어.
됐다.
먹기 싫었어. 야, 근데 만두핀 어딨냐?
여기 있잖아, 이런 거.
응?
넣었어.
넣었어?
이런 거.
<gasps> 어머야. 넣었네. 진짜 넣었어. 야, 넣었다고. 이게 만두핀이야, 자체가. 자체가 만두핀이야, 이게.
일단은 이거 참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참치
참기름 안 넣어? 근데?
참치에 기름이 부어 있어서 괜찮습니다.
근데 도대체 몇 분 동안 비비는 거임?
비벼, 비벼.
아,
비벼.
참치가 여기 너무 한쪽에만 많이 있어서 쳐야 됩니다.
이거 드디어 완성! 이번 건 맛은 어떨지 궁금하다.
완성! 완성! 완성!
야, 심사위원인데 이거 먹으면 왠지 좀 배탈 날 것 같다. 아, 보기는 맛있어 보이는데 만두핀이 여기저기 섞여 있잖아, 이게.
만두피 비빔밥.
멀리서 보기엔 괜찮은데 가까이서 보니까 좀
만두피 비빔밥.
먹기가 싫어진다. 가까이서 보니까.
그럼 먹지 마.
아! 내가 언제 안 먹는데. 내가 심사위원이야.
없습니다.
어?
없습니다.
뭐?
숟가락.
숟가락이 없다고! 어떡하지? 이걸로 쳐먹을까?
내가 해볼게. 있으면 어쩔 건데?
랄랄랄랄. 아, 뭐?
있으면 어쩔 건데?
몰라.
네 개?
딸그락 소리.
네 개? 이거 뭔데? 숟가락 아니고 뭔데 이거?
아, 감사합니다.
네 개? 이거 뭔데?
이거! 무슨 숟가락! 숟가락이 없다고!
숟가락이 없다고!
이게 숟가락이 없다고! 줘라.
숟가락이 없다고!
자, 이제 심사위원이 먼저 한 입 먹겠습니다. 어디 맛이. 응? 괜찮은데? 응, 맛있다!
음.
먹을만 하네.
맛있어. 아, 이제 본격적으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하다못해 참기름까지 붓는다.
완전 소스.
많이 붓지 마라.
됐어.
됐어.
자,
이제부터 비벼, 비벼, 비벼. 계속 비벼, 계속.
물 들고 오세요.
에?
가는 김에.
가는 길에 물 들고 오세요.
염염.
냄새가 고소해, 되게.
이제는 비장의 소스를 뿌리고도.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물 못 먹음.
응, 야, 아니지. 컵이 두 개밖에 없어?
아니, 많이 써.
<laughs> 저 나쁜.
오빠 먹지 마.
아, 참, 나 먹지 마, 그럼 니가.
맞아.
똥땡이 등장.
<laughs> 똥땡이 물 들고 오는 등장.
저분은 콩홈님이고 하라씨, 저는 요요입니다.
자, 제가 얼굴을 찍어드리도록 하죠. 자, <laughs> 자, 얼굴입니다.
어쨌든 이게 되게 방금 전에 보여줬거든요.
잠만요. 아니에요.
이제 안 써.
커먼다이아, 커먼다이아 얼굴 찍어야죠.
네? 콩 다이아몬드님, 아, 방금 전에 봤는데? 아, 봤어요.
컴다이아님 얼굴 좀 찍어주세요.
아, 봤어요, 방금 전에.
아, 뒷모습, 뒷모습 저거.
잠만요. 아까비.
<laughs> 얼굴을 크게 하면.
야, 물 내놔. 물 내놔! 야, 왜 하나가 없어? 니 콩 다이아몬드 너 안 먹어?
맞아.
너? 참나. 하라.
마인크래프트 이름으로 말하자.
그래. 그러는 게 낫겠다.
컴 다이아몬드님.
야, 이름이 너무 길어. 콩 다이아몬드야. 빨리 먼저 다.
그냥 다이아라 해.
그래, 다이아. 여자 이름 같아, 다이아가. 하라가 계속 비비고 있어, 지금.
왜? 힘센 남자가
<laughs> 힘센 남자야! 오야! 야, 내 숟가락! 야, 내 숟가락! 야, 이 자식아! 야, 이걸 어떻게 써?
쓸 수 있어.
씨발, 하라 새끼가, 응? 내 숟가락을. 야! 너 먹어!
참치.
참치.
야, 이제 평가 해주세요.
평가. 이렇게 이건 우리가 먹은 아이스크림 해봐.
더럽고. 응! 와, 9점.
몇 점?
개맛. 9점, 9점. 개맛.
이렇게 뚜르르른 뜬뜨든.
하지마. 이거 9점이야. 맛있죠?
우리 오빠 10점 하겠다.
9점!
9.5.
진짜 맛있다, 이거는.
맛있다.
야, 개꿀맛.
나 선생님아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게.
비장의 점수 맞지? 비장의 점수. 비장.
비장의 갑작스러운 추가. 한순간에 뚝딱.
응?
맛있었어. 참기름 넣으니까 더 맛있었어.
1타 2피다 맞지? 1타 2피.
아?
1타 2피.
1차 쌍피?
1타 2피.
어! 어. 맛있다.
야, 나 집에 가서 만두 있을 때 이거 만들어 먹어봐.
재료가 부족할 듯. 재료 말해주시죠, 다이아님.
만두피, 밥, 참치,
응. 응.
김가루! <laughs>
응.
참기름 입니다.
참치!
네.
재료는 아주 간단합니다.
후식으로 이거 먹어야지.
근데 만들어 사야 됩니다. 다 있는 거로 괜찮습니다.
미친!
있으면
안 그래, 안 그러면 집에 있는 간단한 반찬을 그냥 퍼부어요. 그냥 섞으면 맛있어요, 되게.
네네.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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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만두 트름 만두고 안 넣어도 됩니다.
이런,
참
만두 안 넣고 다 넣으면 됩니다.
네, 그럼, 근데까지.
근데 다이아는 왜 자꾸 먹어요?
아, 작작 쳐먹으세요! 음식물 쓰레기밖에 안 남았는데. 아, 그럼 지금까지 yo yo, 하람님하고 다이아님과 같이, 응, 만두피 이런 거 간단한 걸로 만들었는데, 집에 간단한 거 만들면 망해요, 엄마한테.
자, 일단 넣어주십니다.
근데 간단한 거 아니라 좀 힘든 걸로 하면 엄마한테 망해요.
그럼 지금까지 yo yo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씨쪙 만두가 끓으면 엄마한테 혼나요.
자, 이제 가위바위보 복불복 하실 시간입니다.
자, 이제 청소 다 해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가위바위보. 간다.
예! 아니야.
같이 가서.
아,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해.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다이아몬드 축하!
신네이션. 신네이션.
바이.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